네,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요즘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는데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저의 포트폴리오에 약간의 변화가 좀 생겼습니다. 일단 아까 얘기했듯이 페이코인을 어, 조금씩 매도를 치고 있어요. 어, 근데 페이코인이 약간은 지금 꿈틀하고 있습니다. 앞전보다 거래량도 많이 증가를 지금 했고요. 그리고 어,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뭔가 이 저점에서 치고 나갈 것 같은 느낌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만약에 이 저점을 치고 나가면 한 번 더 조금 더 크게 오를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은 어, 매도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비티씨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어, 비트코인 자체도 신경을 써야 되고요. 그리고 비트코인과 더불어서 움직이는 비티씨에 연관되어 있는 이 코인도 같이 신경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일단 페이코인을 조금씩 매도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지금 매도를 하나 걸어놨어요. 아, 체결이 됐네요. 아까 여기 요 선에서 어, 매도 걸어 놓은 게 지금 체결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그 다음에 매수를 체결한 종목은 아침에도 코인 원픽으로 추천드렸던 저스트입니다. 저스트를 어, 분할 매수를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 칠일, 칠일 점 육공에서 매수했고, 칠일 점 오공에서 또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칠일 점 구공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총 세 번에 걸쳐서 매수를 했는데, 어, 다행히도 좀 올라줘서 지금 일 점 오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좀 올렸고요. 그리고, 어, 페이코인을 좀 팔아서 원래 한 칠백오만 원 정도가 제가 투자한 금액이었는데, 어, 지금, 어, 한 오백칠십만 원 정도로 줄었어요. 그럼 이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금액이, 어, 한 구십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 구십만 원 정도로 뭘 할 거냐면, 어, 이더리움 클래식을 일부를 사드리려고 합니다. 매수는 뭐라 그랬죠? 항상 분할 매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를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얘기하는 순간 또 떨어졌죠? 자, 그래서 요거 하나 들어가고, 그 밑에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팔십 들어가야죠. 팔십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어, 여기에 매수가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어, 팔십까지 한번 쳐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한 오십만 원 정도 남았죠. 이렇게 만약에 올라가면 하나 더 찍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눈치가 좀 빨라야 돼요. 이걸 딱 보면서 아, 얘, 얘네가 좀 호가창을 항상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렇게 합니다. 이 호가창을 보면서 아, 매수세가 굉장히 강해. 좀 더 빨리 갈 것 같아. 그러면은 그 위에서라도 저는 그냥 찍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핵심은 치열하게 이 포인트를 줄여야 된다. 매수 금액을 치열하게 줄여야 된다. 근데 뭐 경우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저는 일단 다섯 개 걸어놓고 기다리는 편입니다. 너무 급할 거 없어요. 마음을 너무 급하게 먹으면 그냥 막 올라갈 것 같아. 그러니까 막 그냥 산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좀 약간 여유 있게 먹으면서 아, 못 사면 어쩔 수 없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조금씩 구매를 해야 됩니다. 봐요. 지금 그 방금 이십 선에서도 매수가 됐고 십팔 선에서 또 이제 매수가 될 준비를 하고 지금 방금 매수가 또 됐죠. 그럼 이제 십칠 선에서 또 매수가 돼요. 근데 만약 마음 급한 사람들은 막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십일 선에서 그냥 사버린다고. 그러면 사자마자 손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마음 급하게 가질 거 없습니다. 차분히 저점에서 매수를 계속 잡아줘야 돼요. 지금 이렇게 소리 들리죠? 지금 매수 될 때마다 제 핸드폰에서 지금 나는 소리예요. 치열하게 저점을 잡아줘야 돼요. 한 푼이라도 정말 치열하게 저점을 잡아줘야 돼요. 일 퍼센트 이상은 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여기 쪽에 다 쳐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이더리움 클래식도 어, 일단 매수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포트폴리오를 세 개 정도로 지금 가져가게 됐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이 순, 순식간에 뭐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가 지금 하락을 했죠. 아무튼 리스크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현재 저는, 어, 이런 식의 것으로 가지고 있고, 어, 지금 현재 수익은 원래 칠백오만 원에 들어갔으니까요. 어, 칠백오만 원에 들어갔는데 한 십이만 원 정도, 삼 일 만에 십이만 원이에요. 원래 하루 이틀 만에 뭐 십만 원, 십이만 원 이렇게 찍은 다음에 팔구 팔구 하고 계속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이번에 페이코인한테 조금 물렸기, 물려갖고 좀 속도가 좀 늦춰졌어요. 어, 그 이야기는 뭐냐, 페이코인에서 정말 더 큰 수익을 내야 돼요 지금. 근데 아직 여전히 페이코인 잠깐 들고 있는 이유가 지금 올라가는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여기 선만 좀 뚫어주면 한 일일삼공, 일일삼공, 일일삼공 너무 큰가요? 그래, 한 일일이공, 일일이공 정도만 페이코인이 만약에 뚫어주면 어, 한 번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일부는 좀 팔아서 리스크를 좀 줄이긴 했으나 일단은 가져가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코인원픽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